새벽빛 묵상, 누가복음 12장 49절에서 59절. 한국에 있을 때 새벽에 북한에서 미사일을 쐈다고 문자가 온 적이 있습니다. 잊을만 하면 미사일을 쏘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감각하게 여깁니다. 그런데 교회 집사님 한 분이 출근하러 지하철에 갔는데 진짜로 대피한 한 가족을 봤다고 웃으면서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또 사실 이 현대전에서는 만일 진짜 그런 일이 생기면 대피하기도 전에 대피를 해도 살아남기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다들 한편으로는 무감각해지고 한편으로는 포기한 것이죠. 오늘 말씀은 마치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재림, 종말, 최후의 심판에 대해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이와 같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심판받기 전에 회개할 것을 그리고 시대를 분별할 것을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물을, 생수를 주려고 왔을 뿐만 아니라 불을 주려고 오셨다고 합니다. 성경 전체에서 불은 심판과 정화를 말합니다. 또한 땅에 불을 던지다, 지피다 라는 표현은요, 당시 집 앞에 이 땅에 토기로 된 야외 오븐이 있었는데 거기 불을 붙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을 시작한다, 요리를 시작한다 이런 관용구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미 시작되었다, 이것을 더더욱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하지만 세상을 심판하시기 위해 먼저 예수님 자신이 세례를 받으셔야 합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만 합니다. 따라서 지금 예수님은 세상 끝날의 심판을 내다보실 뿐만 아니라 동시에 십자가 사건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곧 십자가 그 위기가 닥칠 것이고 예수님과 제자들이, 그리고 예수님과 무리들이, 예수님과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과 로마 제국이 분쟁하게 될 겁니다. 예수님 자신이 받아야 할 세례, 죽음이 다가오는 것을 보고 계시지만 지금 사람들은 심지어 제자들조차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그렇게 기다려온 순간, 제자들이 예수님 따르며 그렇게 기다려온 구원의 순간이 또한 심판의 순간이 바로 앞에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노아의 홍수 때도 바벨탑 사건에서도 구약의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성전이 파괴되고 포로로 끌려갈 때에도 그들은 모두 임박한 심판에 대해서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예수님이 도둑처럼 또한 알지 못한 때 오는 주인처럼 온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 너무나 무지하기 쉽습니다. 또한 진정한 평화와 심판에 대해서도 오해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잘 기억해보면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을 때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 그리고 예수님을 기뻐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평화가 임합니다. 그러나 이미 예수님의 말씀과 사역이 보여주었듯이 예수님을 거부하는 사람들에게는 화평이 아니라 분열과 분리와 분쟁을 가져옵니다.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평화의 왕이시면서 동시에 분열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미가서 7장 6절을 인용하시면서 이 메시지가 가정에 들어가면 선지자들이 예언한 대로 가족들, 아버지와 아들, 어머니와 딸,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분쟁할 거라고 경고하십니다. 이 미가서 말씀의 앞과 뒤의 구절을 보면요. 앞에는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네 품에 누운 여인이라도 네 입의 문을 지킬지어다. 그 다음 절에는요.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진리를 따르는 길은 때로는 가장 가까운 사람들과의 갈등과 단절을 감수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런 시대일수록 더더욱 사람 믿지 말고 사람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우러러보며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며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54절 이하에는 시대를 분간하고 화해하기를 힘쓰라고 말씀합니다. 저희 교회에도 기상 연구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이런 분들 덕분에 오늘날 예전에 비하면 일기예보가 정말 얼마나 정확해졌는지 모릅니다. 예수님이 당시 사람들도 이 지형과 경험에 의해서 구름이 서쪽에서 오면 소나기가 올 것을 알 수 있지 않냐라고 하십니다. 서쪽 지중해에서 습기 많은 해양성 저기압의 영향으로 강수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입니다. 또 남풍이 불면 사람들이 와 진짜 덥겠다라고 하는데 정말 그렇지 않냐라고 물으십니다. 특히 늦봄에 이 남쪽 아라비아 사막에서 남풍이 불면 뜨겁고 건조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1시간 만에 30도까지도 오르는 열파 현상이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나 지금이나 천지의 기상은 그렇게 잘 분간하면서 왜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라고 하십니다. 시대를 잘 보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그리고 사람들의 변화들을 보면 날씨를 예측하듯이 하나님의 역사를 분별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때와 시는 알 수 없다는 말씀처럼 시한부 종말론처럼 자꾸만 예수님도 알 수 없으시다는 종말의 시간에 집착해서는 안 되겠죠. 노스트라다무스식 종말론이나 음모론에 빠져서도 안 됩니다. 하지만 적어도 예수님 말씀대로 예수님이 얼마나 가까이 오셨는지, 오고 계시는지, 심판이 가까운지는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꼼꼼하게 부지런히 끊임없이 말씀을 가르치신 예수님께서 오늘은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너희들이 생각하고 판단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마지막 때 심판의 때에 대해서는 우리가 생각하고 분별해야 한다라는 말씀이죠. 58절 이하에는 가상으로 소송의 시나리오를 말씀합니다. 로마법에서 치안판사는 채권자에게 두 가지 선택 중 하나를 할 수 있었는데요. 채무자는 빚을 갚을 때까지 일하도록 강요하거나 채무자의 가족으로부터 빚을 갚기 위해 몸값을 받고 감옥에 가두도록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친척들이 채무자의 땅을 팔아서 빚을 갚거나 보석금을 내서 나오기도 했습니다. 여기 렙돈은 당시 팔레스타인에서 사용되는 가장 작은 동전 단위였습니다. 현대 대부분의 형법에도 자수를 하거나 혹은 합의를 하면 감형을 해주는 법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자수 감경, 즉 자수하면 형을 감경하거나 심지어 면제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 자백하면 판사나 재판부가 이를 참작해서 감형하기도 합니다. 또 피해자와 합의했을 때 반의사 불벌죄에 의해서 처벌이 면제되거나 공소가 기각되기도 합니다. 피해자가 고소를 해서 수사가 개시된 친고죄의 경우에는 피해자가 다시 고소를 취하하면 처벌받지 않습니다. 또 피해자가 선처를 탄원하면 그럴 수 있습니다. 심지어 악용되기도 하지만 보상금을 공탁하면 피해 회복의 노력으로 보고 감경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죄를 지어서는 안 되겠지만 만일 그런 경우가 생기더라도 빨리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또 화해하기를 힘쓰라는 겁니다. 명백하게 잘못했는데도 끝까지 아닌 척하면서 증거를 인멸하려다가 나중에 재판까지 가면 더 큰 벌을 받게 되죠. 그때는 구속을, 징역을 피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미리 인정하고 합의를 보려고 하면 오히려 선처의 여지가 있어도 그렇지 않으면 금전적이든 신체적이든 한 푼도 한 치도 남김없이 갚아야만 할 거라고 경고하십니다. 재판이 임박한 상황에서 가장 현명한 행동은 판사 앞에 가기 전에 신속하게 자신을 돌아보고 의견 차이를 조정하고 합의를 보는 거겠죠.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정말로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세상의 흐름, 유행, 트렌드와 시세에는 그렇게 관심이 많고 또 읽고 따라가려고 하면서 하나님이 보내신 징조는 무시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아니, 이 시대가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이 오신 이후로 살아가는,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후로 살아가는 모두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때와 시는 아무도 알 수 없지만 다만 시간이 흐른 만큼 분명히 예수님이 오실 시간은 그만큼 얼마 남지 않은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평안 가운데 있다 해도 예레미야의 시대처럼 평안하다 평안하다 하지만 하나님이 말씀하는 평안이 아니라 거짓 선지자들이 가스라이팅하는 평안이 아닌지 분별해야 합니다. 예전에 그런 말씀을 읽고 정말 두려워하고 또 정말 잘 살아야 되겠다 긴장을 했지만 어느샌가 무감각해지거나 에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던데요 하면서 살아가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다시 하나님이 주신 사랑과 평안 안에서 살아갈 뿐만 아니라 두려움과 긴장 가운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또 지금은 나중에 믿겠다 혹은 나는 믿지만 너무 열심히 믿으면 안 된다, 나중에 열심히 믿겠다라는 분이 계시다면 바로 지금 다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이 악한 시대를 다시 살펴보고 또 우리가 정말 괜찮은지 아닌지를 돌아보고 우리 가운데 불붙고 있는 분쟁들을 보면 그래야 한다라는 것을 정말 느끼실 겁니다. 그러면 이 세상에는 나중에 심판의 불이 타오를지라도 우리 안에는 성령의 불이 타오를 겁니다.